또 특별히 뉴잉글랜드에서 교회를 세웠던 일부 회중파 청교도들이 가르쳤던 지나치게 엄격한 좀 극단적인 형태를 띤 그런 회심 준비 교리는 물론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요. 또 오용될 소지가 많이 있는 것이 사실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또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지난번에 제가 회심 준비 교리에 대해서 동영상을 찍어서 올렸고 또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회심 준비 교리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그것이 정말 성경적인 것인가, 혹은 이제 회심 준비 교리에 대한 좀 부정적인 인식들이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드릴 말씀은 이 회심 준비 교리에 대해서 조금 더 지난번에 말씀하지 못했던 내용들을 보충하는 차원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회심 준비 교리는 분명합니다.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교리이고 칼빈을 비롯한 종교개혁자들, 특별히 이제 개혁파 종교개혁자들부터 해서 오늘까지 우리가 가르치고 있는 그런 중요한 개혁주의 교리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회심준비교리라고 하는 특정한 용어가 사용된 것은 물론 역사적으로는 한참 후대에 사용된 겁니다. 17세기의 잉글랜드의 청교도들 그리고 뉴잉글랜드의 청교도들이 개혁파 핵심 교리 가운데 우리가 율법에 의해서 우리 자신의 죄악됨을 인식하는 과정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강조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그들의 회심 교리를 후대에서 회심을 준비하는 과정에 성령께서 역사하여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는 그런 교리다 해서 회심 준비 교리라고 하는 이름을 후대에 붙인 거죠. 청교도들은 뭐 자신들의 교리가 이것이 회심 준비 교리다 이렇게 부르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회심 준비 교리라고 했을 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잉글랜드의 청교도들이 16세기 말부터 해서 17세기, 그리고 뉴잉글랜드 청교도들이 특별히 굉장히 강조했던 영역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세주로 받아들이기 전에 일어나는 율법을 통한 죄의 각성의 단계를 상당히 강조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를 깨닫고 그 죄에 대한 해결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된다라고 하는 이 교리는 성경에서 이미 보편적으로 가르치고 있는 교리라는 것을 제가 지난번 회심준비교리에 대한 첫 번째 동영상에서 이미 잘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제 뭐가 문제냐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청교도들 가운데 회심준비교리에 대한 이해가 모두가 다 동일하지 않았다라는 사실 때문에 오늘날 혼란을 조금 가져올 수 있게 된 것이죠. 이 회심준비교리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듬기 위해서 16세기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직전에 로마교회와 특별히 개혁파 라인에서 가졌던 회심교리의 차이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로마 카톨릭에서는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어떤 중생이나 또 회심에 대한 교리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카톨릭 교회는 성례를 통해서 한 사람이 은혜를 받게 돼, 소위 말하면 이제 중생하게 된다라는 견해를 가지고 있죠. 세례를 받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주입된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개혁파 신학에서 말하는 성령을 통해 성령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회심이나 혹은 성령을 통해서 일어나는 본성의 변화를 가르치는 중생이라고 하는 역사는 로마 교회는 없습니다. 종교개혁 이후에도 개혁파 라인에서 이 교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가지게 된 것이죠. 칼빈의 기독교 강요라든지 주석에도 이런 내용은 아주 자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이제 믿음이라는 요소입니다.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의 회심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회심의 역사는 전적으로 하나님과 성령의 역사고, 이 회심이 일어나도록 하는 동기는 율법에 의한 죄의 깨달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17세기에 들어오면서 청교도들에게 전파가 되면서 조금 다양한 강조점을 가지게 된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17세기 청교도들의 그 당대 시대, 물론 그 당시에 네덜란드 교회도 크게 다르진 않았지만 그 당대에 많은 사람들이 이미 로마 교회부터 이어져 오고 또 국교회라고 하는 성례 중심의 신앙 속에서 자신들이 교회에 속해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그런 로마 교회적인 생각을 여전히 많이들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청교도들이 그들의 삶을 돌아볼 때에 그들의 실질적인 삶 속에서 성경이 말하는 성령의 참된 열매 혹은 참된 신자가 맺어야 되는 그런 특징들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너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이제 고민을 했던 것이죠. 왜 성도들에게 거룩한 삶, 성화가 나타나지 않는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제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청교도들이 발견했던 것은 그들의 회심이 정말 참된 회심인가? 다시 말하면 저들이 정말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인가에 대한 의문으로 가게 된 거죠. 만약에 그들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들에게는 마땅히 신자의 열매가 나타날 터인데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면서 청교도들은 회심에 대해서 연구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제 청교도들에게 있어서 발달된 것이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교회론이거든요. 왜냐하면 청교도들은 이미 종교개혁이 일어났지만 그러나 여전히 로마교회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종교개혁 이전의 카톨릭적 요소가 너무나도 많은, 혹은 뭐 절반만의 개혁이라고 하는 영국 잉글랜드 국교회에, 그래서 참된 교회, 성경이 추구하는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면서 청교도들에게 교회론이 상당히 이제 발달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모습 속에서 정말로 거듭난 신자의 참된 모습을 발견하기가 너무 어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이분들은 그 회심에 대한 본격적인 연구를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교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서 이제 참으로 거듭난 신자들만이 그 교회를 구성한다 하면서 소위 말하면 이제 독립교회 혹은 이제 회중교회가 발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회중교회가 발달을 하게 되면서 참된 신자를 구분하는 성경적인 근거, 정말 거듭난 신자가 누구냐에 대한 관심이 극대화되고 그 결과 이제 회심 준비 교리가 그 전보다도 훨씬 더 구체화되고 때로는 지나치게 도식화되는 그런 경우들도 나타나게 됐죠. 특별히 이런 모습이 어디에서 나타나게 되냐면 미국으로 건너가서 정말 마음껏 자신들이 원하는 순결한 성도들만으로 이루어진 교회를 꿈꿨던 청교도들, 소위 우리가 말하는 회중파 청교도들은 더욱더 그 부분을 굉장히 강조해서 연구하기 시작하면서 회심 준비 교리 가운데서도 조금 극단적인 형태의 회심 준비 교리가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 말은 모든 회중파 교회들이 극단적이었다는 뜻이 아니에요. 특별히 같은 회중파이지만 잉글랜드 안에 있었던 회중파들과 신대륙으로 건너가서 자기들의 소신에 따라서 마음껏 교회론을 전개할 수 있었던 회중파는 또 상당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 회심 준비 교리 안에는 사실 청교도들 안에서도 다양한 형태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조금은 극단적인 뉴잉글랜드의 청교도들의 회심 준비 교리 지나치게 도식화시키고 지나치게 단계화시킨 다음에 어느 한 과정이라도 회심 과정 가운데 하나라도 빠지면 그것은 참된 회심이 아니다라고 주장했던 좀 극단적인 형태의 회심 준비 교리를 생각하면서 회심 준비 교리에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좀 더 넓게 봐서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기 전에 자기 스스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만들어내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그것을 준비라고 여기는 그런 견해가 같이 공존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의미에서의 회심 준비교리, 율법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전혀 성경적으로 문제가 된 교리가 아닙니다. 다만 뉴잉글랜드 청교도들 가운데 일부가 주장했던 지나치게 도식화된 것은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좀 있죠. 왜냐하면 그런 교리를 오늘 현대의 목회자들이 채용을 해서 회심이라고 하는 기준을 굉장히 엄격하게 성도들에게 제시하고, 또 그 다음에 자신을 따르지 않으면 혹은 자기가 주장하는 그대로의 회심 교리가 아니면 당신들은 회심하지 않았다라는 식으로 성도들을 정신적으로 지배하는 그런 현상들이 실질적으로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고 또 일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교도들의 교리 혹은 이름이 똑같은 회심준비교리라 할지라도 무분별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되고요. 정말 어떤 것이 과연 성경적인 회심준비교리인가 혹은 청교도들의 교리인가라는 것을 좀 잘 살피고 분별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좀 요약을 하면은, 일반적인 의미에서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스스로 죄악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느끼게 하시고 그 이후에 복음이 제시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적 비참한 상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그분을 수납할 수 있도록 하는 믿음을 주시는 이것은 회심 준비 교리이지만 전혀 성경적으로 문제가 없고 교회가 역사적으로 가르쳐왔던 교리이고, 반대로 청교도들 가운데 좀 더 엄격한 순결한 교회를 꿈꾸면서 또 특별히 뉴잉글랜드에서 교회를 세웠던 일부 회중파 청교도들이 가르쳤던 지나치게 엄격한 좀 극단적인 형태를 띤 그런 회심 준비 교리는 물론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요. 또 오용될 소지가 많이 있는 것이 사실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시대에 여러분들이 바른 신학을 찾아갈 때 우리가 흔히 청교도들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청교도 혹은 개혁주의 신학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정말로 보편적이고 잘 연구되고 훈련되어진 교리와 교회론을 주장하고 가르치느냐, 아니면 어떤 한 사람만의 극단적인 독특한 교리를 주장하느냐를 여러분들이 잘 분별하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지금까지 가르쳐 오신 바른 회심관을 배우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바른 회심이 있어야만 바른 성화가 우리 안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청교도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만약에 우리의 회심이 참으로 올바르지 않다면 그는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성화도 일어나기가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땅의 많은 목회자들은 성도들이 바르게 회심할 수 있도록 바른 진리, 율법과 복음을 잘 전하고 그 결과 그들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경험함으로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섬기는 일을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성도로 만드는다는 차원에서도 회심 준비 교리를 바르게 가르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회심 준비 교리에 대한 오해를 여러분들이 푸시기 바라고요. 그 다양한 종류의 회심 준비 교리 가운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가장 보편적이고 넓은 의미에서 율법이 우리의 심령을 준비하여서 우리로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을 성령께서 줄 수 있도록 이 모든 과정을 성령 하나님이 주장하신다는 그런 율법과 복음 관계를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